반갑습니다. 강스타입니다. 오늘 백패킹 가려고 또 나왔는데요. 집에서 가까운 김해 쪽으로 한번 가볼까 싶어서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5시 40분 됐는데 출발하기엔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뭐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은 아니니까 여유롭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왔네. 니가 초행길이지, 니는?
네?
거의 초행길이지?
네.
오빠 유튜버 데뷔 축하해요.
뭐 봤지? 오늘 함께 하는 동생들입니다. 저 통영의 아들, 딸들. 정상까지는 한 40분 정도. 저는 여기 한 4년 전인가 한번 와봤었는데 그때는 들머리가 여기가 아니라 무슨 대학교 쪽으로 올라갔었는데 여기는 처음으로 올라가 봅니다. 옷 벗고 너희 선자령 이후로 처음이지?
네.
아니다. 민재는
오랑대?
아, 오랑대였네.
민재 내랑 승학산 갔다 오지 않았나?
아, 수학생 갔어요.
아, 힘들겠다. 제가 산에 다닐 때마다 대중가요만 듣는 게 너무 식상해가지고 제가 라디오 하나 샀습니다. 아날로그 라디오. 좀 음질은 별로긴 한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산 중턱쯤 올라왔는데 내일 황사가 진짜 심하다고 인나짱이 황사 마스크도 챙겨와줬는데 아 진짜 벌써부터 뿌였네요. 야경이 좀 보이기 시작하는데 진짜 뿌였습니다. 저 뒤에 야경 보입니까?
원주 아니었지?
아, 황사가 있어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 해는 다 졌습니다. 올라갑시다. 다 왔습니다. 아, 30분 35분.
아, 김해 야경입니다. 고생했어 얘들아. 아. 근데 1년 전에 그 홍콩이라는 사람이 있거든. 그 사람이 백패킹 이게 영상으로.
자, 저 여기.
야, 그거 좀 좋아졌다.
맞다. 이 구름 안 먼지가 밀려다니 안 폈네. 우리 집이야. 안녕하세요.
또 들어간다. 병원이랑 다른 음식이래.
누구?
맞아.
동생인가? 친구들 들어오는
내 코는 잘 알긴데. 야, 한번 하지 마.
왜?
에어매트.
야매트. 이한테 왜 이렇게 뜨끈뜨끈해?
그 새로 샀다고 형이.
누가?
오, 뜨끈뜨끈하네.
새로 산 거다, 새로.
이 국수 그거예요.
딱 요.
국수 그거 아니죠?
고생했다 얘들아.
수고하셨습니다.
아까보다 먼지가 더 많이 거친 것 같아요. 어제 <clears throat> 저 위인가? 천문대 갔다 왔는데 오늘은 그 반대편인 곳을 왔습니다. 얘들아 이제 밥 먹자. 배고프다. 자, 오늘은 족발 갖고 왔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저 재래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족발입니다.
진짜요?
그때 우리 백양산 갔을 때 사온 거는 그때 이게 다 팔려가지고 딴 데야.
그때도 먹었죠, 우리. 딴 데야? 아, 근데 엄청 윤기가 많다.
이게 오늘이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배고팡.
좀 소주 한번 크나? 사사 따라라.
맛있겠다.
너의 고생이 많았다.
아니요.
진짜 먹자.
아, 저 첫 잔만 찍을게요.
오케이. 맛있어?
이거
진짜 구포시장에서 제일 유명한 족발집입니다.
뚱뚱하다. 양냄새도 많이 난다.
맛있어. 좀 그렇다 이거 안 할란다.
이제 한 잔 줄게. 니 술 좀 늘었나?
아니요, 여전합니다.
니 술 살이 빠진 것 같아, 확실히.
진짜 그냥
빠진 것 같아요? 응, 빠졌는데.
아니, 털이 얼굴 작아졌는데.
우리 마음고생해가지고
그래서 좀 고생 많아요. 저희 올해 아니면 내년 초에 결혼할 것 같아요.
그래.
근데 작년에 했는데 이제 집 구하려고 지금 보고 있어요.
상견례까지는 했는데. 오빠, 별로.
이제 니는 일터가 어디, 그쪽이랬지?
지금 녹산에 사무실은 있고요.
아, 어.
근데 저희 출장 다니는 거니까, 왜냐면 AS니까 방문해야 되잖아요.
사진을 해놨길래 동희한테 이랬다.
바디프렌드.
야, 얘 민재 직장 새로 구했다더니 혹시 다단계 하나 이 생각했다. 다단계 하나 이 생각했다. 계속 막 그 사진이 있길래 뭐지?
아, 진짜요?
시기 놓치면 또 못 간다.
그 약간 그 친구 가니까 좀 조바심이 생기더라.
오빠도 빨리 줘.
실제 친구예요? 아, 원래 학교부터 같이 나온.
학교부터 학교 같이 나오고 고등학교 같이 나오고 대학교 같이 나오고.
진짜 오래됐.
야, 대학교는 같이 안 나왔지. 같이 들어갔는데 같이 따로 나왔지.
아, 해드릴게요. 아, 그래도 그거 하나.
응.
<clears throat> 아니, 근데 확실히 좀 황사가 몰라, 이 플라시보 효과인지 몰라도 목이 칼칼하노.
엄청 심해요. 그래, 저 원래는 황사 미세먼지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썼거든요. 근데 오빠 옆에서 이렇게 한해 눈도 막 간지럽고 코도 간지럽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황사 마스크 한 박스 샀잖아요, 인터넷으로. 병원에서도 황사 마스크는 따로 안 주거든요.
근데 황사라고 해서 황사 마스크 이게 효과 아닌가?
있어.
호포항 갔을 때 그때가 진짜 황사 심했었거든.
응.
4월 말이었단 말이야.
그래.
응.
눈이 안 보이면 돼. 근데 한 번씩 보면은 랜턴 같은 거 비치면은 앞에 뭐 먼지 같은 거 막 지나가는 거 보이잖아.
노란 거 맞죠? 응.
그게 진짜 심한 거야. 내가 이렇게 눈은 안 보이지만 다 들어간다 생각하니까 딱 그렇게 있다가 그 다음날 울릉도로 갔어.
맞아.
와, 공기 자체가 다른 거라.
응.
진짜 좋더라. 울릉도는 진짜 공기가 진짜 좋더라.
얼른 가보고 싶다.
기회 되면 한번 꼭 가봐라. 우리 통영의 아들, 딸들이 남겨준 이 마지막 다리살.
멋있다, 여기 근데.
쫀쫀하다.
진짜 멋있다.
그때보다 낫지?
응.
훨씬 나아요. 그때는 그냥 차온 느낌밖에 없었어.
나도.
이거 차가워도 맛있네.
거짓말 치고 그저 잘 먹자.
민재야, 네가 얘기해라.
네. 로또 1등 되면 형님 그랜저 사드리겠습니다.
중고로, 중고로. 중고 사주자.
중고로.
TG?
신차 같은 중고로.
아, TG?
아, HG.
HG?
HG.
오케이, HG.
HG.
HG. 약속했다.
네.
그래.
나는.
이거는 소나타.
나는 반땅. 아니, 그거 남은 거 반땅. 날카롭다.
아, 정리하고 다 들어왔습니다. <laughs> 왜 듣고 있는 거 아니지? 여보세요? 아, 또 듣고 있다 또. 다 정리하고 들어왔어요.
내일 아침은 뭐 국밥 먹을까요?
오늘 아침 국밥이지, 국밥.
네.
아, 정리하고 들어왔습니다. 사람들도 안 왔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출. 미세먼지 때문에 잘 보이진 않는데 태양은, 일출은 잘 보이네요. 잘 잤나?
네, 잘 주무셨어요. 아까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났노?
네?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났어?
저 6시인가 걸렸어요.
와, 근데 날씨 너무 불 나온다 이거 밤에 초록색으로.
이상한 거 아닌데?
아, 지금 뉴스 보니까 대기 상태가 되게 안 좋다고 나오던데 확실하게 되게 뿌옇네요. 빨리 정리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사람들 올라오기 전에. 사람들 올라오기 전에 머물렀던 자리 깨끗이 정리하고 내려갑니다. 아, 오늘 황사가 진짜 심하네요.
배고파.
배고파. 나도.
어?
얘들아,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어요.
20분 만에 내려왔습니다. 낮은 곳이라서 동네 뒷산이라 사람들이 많이 올라올 줄 알았는데 황사 때문인지 사람들이 많이 안 올라오시더라고요. 예. 집에서도 한 30분 거리라서 뭐 가깝게 뭐 퇴근방이나 할 때 한 번씩 찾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얘들아 안녕. 인사.
안녕하세요.